안녕하세요. 화담숲의 사랑채 화담채입니다. 화담숲을 새로운 시선으로 풀어낸 저의 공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정의 출발점 오브제 계단을 올라 미디어 아트관이 있는 별채에 들어서면 칠 미터의 높은 층고만큼 거대한 자연이 펼쳐집니다. 엘지의 생성형 에이아이 엑사원 아뜰리에가 재창조한 화담숲의 사계부터 야생화들의 생애를 담은 수백 시간의 타임랩스까지 미디어 아트로 재해석한 화담숲의 시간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본채의 입구에 위치한 라운지 사랑은 한옥의 정취 속에 쉼과 담소, 그리고 사유의 공간이 되어줍니다. 본채의 메인홀 마당에서는 구름처럼 공중에 띄워진 바위가 색다른 시각적 경험을 제공하고 관객이 직접 색을 입혀 불러낸 민물고기들이 유영하며 신비함을 더합니다. 화담숲의 산세 속에 겹겹이 쌓인 운무는 찰나의 순간으로 담겨 변하지 않는 자연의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여정의 마무리 옥상 정원에 올라서면 화단 너머로 무한히 펼쳐진 숲의 전경이 보이는 인피니티 풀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저 화담채는 자연과 예술 그리고 기술이 만나 탄생한 복합 문화공간입니다. 화담숲을 거니실 계획이라면 언제든 산책하듯 화담채에 들러주세요. 숲의 아름다운 여정이 시작되는 이곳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